안녕하세요. 기억력 제로 50대 아줌마 이지안입니다. 오늘은 천간합 외우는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많이들 아시는 방법이 아래 표 공식에 따라서 외우는 건데요. 먼저 갑, 을, 병, 정, 무를 쓰고요. 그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해서 기, 경, 신, 임, 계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갑기토, 을경금, 병신수, 정인목, 무계화 이런 식으로 외우는 거지요. 근데 이것은 이렇게 합해졌을 때 뭐가 나오는지를 별도로 외워야 하는 단점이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제가 만든 이야기로 외우는 거예요. 이해를 돕기 위해 못 그리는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3편 천간합과 다음 4편 천간충에는 총 3사람이 등장해요. 성격이 좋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갑기, 그리고 자기밖에 모르고 남과 충돌이 많은 동생 갑경이, 그리고 갑경이 친구이자 갑기 여자친구인 을경이에요. 천간합에는 갑기와 을경이가 등장하고요. 천간충에는 갑경이가 등장해요. 그럼 그림을 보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은 갑기와 을경이의 첫 번째 데이트 날이에요. 갑기가 을경이를 주려고 흙으로 만든 화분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갑기토, 을경이도 갑기한테 잘 보이려고 금목걸이를 치렁치렁 목에 둘렀어요. 을경금. 둘이 만나서 냇가를 거닐고 있는데 냇물에 쓰레기가 둥둥 떠내려오고 있었어요. 그 중에는 병과 신도 있었어요. 그래서 병신수. 누가 버렸나 주변을 보니까 정든님들, 정임들이 나무 밑에서 쉬고 있었어요. 정임목. 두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도대체 누구야? 진짜 무개념들이네 하고 갑기가 화를 냈어요. 무개념, 무계화. 네, 저는 이렇게 외워보는데요. 어떠세요? 기억에 남으세요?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반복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갑경이가 나오는 천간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